자, 지금 여기에는 오의 배수 집합이 있고요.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인 두 개의 집합이 있습니다. 근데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죠? 어, 집합으로 표현한다면은 전체 집합이 있고요. 전체 집합이 있고 여기에 오를 오의 배수 집합과, 그죠? 떠오르는 타 여기 오의 배수 집합하고, 자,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것은 삼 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까? 그죠? 어, 나머지 이가 나오려면 이, 오, 어, 저기 팔, 뭐 이런 것도 해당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걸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K와 N은 뭐가 되고요? 자연수가 될 테고요. 조금 이따, 조금 이따 교집합에 L이란 문자 쓸 거니까 L까지도 자연수라고 놓을게요. 그렇다면은 자, 오의 배수의 집합은 몇 개 나오겠습니까? 얘가 이십 개, 이십 개 나오겠죠. 이십 개 나올 테고요. 그 다음에 어, 삼 엔 마이너스 일이죠. 삼 엔 마이너스 일이 뭐보다 백보다 작게 되는 거죠. 그럼 삼 엔이란 것은 백일이 될 테고 n이란 것이 삼분의 백일이니까 얘가 삼십삼 점 얼마 얼마 얼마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삼십삼이 되죠. 그래서는 서른세 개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 교집합의 개수를 알아야 할 텐데, 요 교집합은, 요 교집합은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있잖아요. 여기가 오케이라는 녀석과 오케이라는 녀석과, 그죠? 삼 엔 마이너스 일과 되면은 오와 삼의 최소 공배수인 십오의 배수에 관련돼서 얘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엘이라고 놔주시고요. 얘를 한번 나열해 볼게요. 나열, 나열하면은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이렇게 커질 테고요. 오케이는 얘는 음, 이, 오, 어, 이게 오에서 제일 처음 시작되는 거죠. 그죠? 오케이? 그러면 L이 일일 때 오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십이다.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 겁니까? 그죠? 그럼 여기 요 안에가, 요 안에가 오 엘 마이너스 십이 될 테고, 그러면, 아, 십오 엘, 십오 엘 마이너스 십이 백보다 작거나 같을 테고요. 십오 엘이라는 녀석이 백십입니까? 십오로 나누면 될 테고, 오로 나누면은 삼, 오, 이십이가 되는 거죠. 삼, 칠, 이십일. 그죠? 칠 점 얼마 얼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몇 개는, 몇 개라는 얘기입니까? 여기가. 여기가 일곱 개라는 얘기죠.
여기가 일곱 개가 된다는 얘기네. 그치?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얘의 원소의 개수를 먼저 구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얘의 원소의 개수는 전체 원소의 개수가 얼마입니까? 이십 더하기 삼십삼에서 칠을 뺀다는 얘기죠. 그죠? 그렇다면은 오십삼에서 오십삼에서 칠 빼니까 오십삼에서 칠 빼면 칠, 육. 어, 빠졌으니까 사십육이 되는 건가요? 그죠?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가 사십육이니까 요 밖은 몇 개, 몇 개 된다는 얘기입니까? 오십사가 된다는 얘기죠. 그 답은 얼마? 오십사가 됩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요.